이제 교토로 갑니다. 아, 사람이 너무너무 많고 역시 뭘 사 먹을 수도 없고 기빨리고 지쳐서 우선은 숙소로 가서 산 것들을 풀어놓고 밥 먹으러 나올 겁니다.
기요미즈데라 청수사 갔다가 산 겁니다. 고민하다가 샀습니다. 한 만 천육백오십 엔 정도였는데 제 차 대시보드 위에 두려고 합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만족스럽고, 다음에 좀 뻔하지 않은 마그넷 한 개 사봤습니다. 가격 저렴했던 것 같아요. 사천, 아니 사백 엔 안 했던 것 같아. 예, 요거 한 개 샀고, 그 다음에 이거 젓가락 여기서 살 걸 그랬어요. 돈키호테가 좀 더 비싸고 이렇게 좀 더 예쁘거나 디테일한 것도 없는 것 같고, 여기가 좀 더 젓가락도 저렴하게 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까 아라시야마에서 샀던 가챠. 뭐 나쁘지는 않은데 어, 제가 원했던 건 안 나와서 가기 전에 뽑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이게 다리고 아무튼 되게 디테일하고 귀엽습니다. 이거 다른 걸로 한 개 더 뽑으러 갈 거예요. 이 다섯 개 중에 한 개를 랜덤으로 갈 수 있는데 전 이거를 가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를 다 갖고 싶습니다. 네, 저는 또 숙소에서 한 시간 정도 자고 또 기어 나왔습니다. 네, 저는 지금 숙소에 들어왔고, 숙소 오기 전에 바로 숙소 앞에 로손에서 이렇게 맥주 두 개 샀습니다. 이거 뭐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는데 한국 편의점에서 본 적 없는 것 같아서 한 개씩 맛보려고 그냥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 너무 궁금해서 사봤어요. 이것도 먹어보려고 샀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가챠! 가챠를 또 이렇게 뽑았습니다. 네, 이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 열차가 지나가고 있는 이런 게 나왔고요.
중복되지 않은 걸 다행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 이게 한 개 오백 엔입니다. 오백 엔, 오천 원이에요. 이게 우지 텐겐이래요. 이게 우지 텐겐은 좀 화려한 놈인데 이런 모습은 또 처음 보네요. 우지 텐겐도 나왔고, 그 다음에 상현의 다키, 다키 나왔습니다. 다키도 뽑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한 개 더 있는데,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어, 충주 시노부가 나왔어요. 시노부. 그래서 이렇게 귀칼은 세 개가 나왔고, 또 새로운 날이 밝았고 저는 나왔습니다. 어, 이제 일월 이일인데요. 어, 내일이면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인데 벌써부터 우울합니다. 네, 오늘 하루 잘 보내야 될 것 같고, 저는 다시 한번 발 쇼핑몰을 가서 구경할 겁니다.
어, 저기 이제 메인 도로에서 벗어나서 골목을 좀 다니면서 교토역까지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이제 천천히 걸어서 구경하고 이제 숙소 들어가서 짐 싸고 좀 쉬다가 저녁에 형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교토역 걸어가는 길에 여기 웰시아에서 이렇게 샀습니다. 아, 이거 이거 웰시아인가? 거기서 산 거예요. 그 니조선 근처에 있던 데서 산 거고, 어, 조금 부족하다 싶어서 샀습니다. 이거 멜티키스 두 개만 더 샀습니다. 두 개만 더 샀고, 그 다음에 이게 뭐지? 아, 이거 잠시만 있다가. 이거는 제가 사와데이 차량용 디퓨저인데 아버지도 좋아하셨던 향이 그래갖고 요거는 아로마리치 섬유유연제예요. 제가 쓰려고 샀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어요. 그리고 이거 그냥 가볍게 선물하기 좋은 민티아, 이거 엄청 맛있다고 해서 샀습니다. 제가 이거 아직 안 먹어봤는데 이것도 가족들이랑 저 우선 먹으려고 네 봉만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 편의점에서 <laughs> 이거랑 이거 편, 맥주를 진짜 여기 와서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원래도 많이 마시는 편인데. 아, 그리고 이거 요도바시에서 산 거 두 개 또 있었네요. 요거는 조카 주려고 산 이거 토미카라고 하나? 네, 그거 두 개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짜 끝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숙소에서 음, 짐 정리해놓고 나왔고요. 이제 형을 만나러 갈 거예요. 이 형이 군대에 있을 때는 저보다 후임이었는데 어, 저보다 실제로는 한 살 형입니다. 근데 제가 군대에서 좀, 좀 막 재밌게 놀고 이런 성격이었거든요. 근데 형도 저랑 성격이 비슷해서 말년병장 때 진짜 둘이서 완전 또라이처럼 놀고 그랬는데, 어, 아무튼 그런 형이 저랑 성격이 맞았는데 그 형이 이제 그때도 일본어를 굉장히 잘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영주권자예요. 일본인 분이랑 결혼해서 여기서 살고 있고, 그래서 형이랑 정말 오랜만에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형이랑 만날 게 되게 기대되고 설레요. 이제 여전히 한결같은 그런 형이었고 옛 이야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제는 집안의 가장이 된 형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는 예전에는 절대 못 나눴을 그런 현실적인 얘기도 나누면서 어 이 차까지 진하게 달렸습니다. 어 형이 다 샀어요. 제가 사려고 했는데 형이 샀고, 이제 형하고 인사를 하고 또 사월 달에 교토 와서 보기로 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자정까지 합니다. 돈키호테 아반티 점으로 가서 샀고요. 음, 네, 어, 이거랑 이거, 어, 이거 두 개는 조카 주려고 샀어요. 두 개랑 그 다음에 seafood 너무 맛있게 먹었던 거 두 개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겨울에 티 먹는 걸 좋아해갖고 하나 사봤습니다. 실제로 평도 좋고 해가지고 하나 사봤고요. 이거는 제가 화이트 머스크 향을 좋아하는데 욕실에 한 개 두려고 샀습니다. 과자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세 개만 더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지금 먹으려고 샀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항을 가야 되기 때문에 얼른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시에 일어나려고 했는데 그때 비행기 지연 문자가 와서 한 두 시간 정도 지연이 됐어요. 그래서 어, 좀 여유있게 조금만 눈을 더 붙이고 일어났습니다.